다음 주 컨텐츠를 내가 좀 준비하고 있는데 저번에 내가 살짝 얘기했듯이 동거 컨텐츠를 이제 좀 진행을 해야 될 것 같아.
네. 네.
원래는 이번 주 일요일부터 내가 시작할 생각이었는데 일요일에 할지 아니면 다음 주로 그냥 넘어갈지.
아, 뭐든 상관없어요.
상관없어?
네.
넌 상관없어?
네.
그러면 저 뒤에 박스 좀 들고 와봐. <laughs>
<laughs> 아, 어? 어? 이거.
자, 얼마 전에 내가 회사에서 계속 몇 달 전부터 먹던 거잖아.
네.
광고 들어왔어.
오.
오.
진짜 그 영상 보고 메일이 왔어.
역시 두드리면
우리
이
열리는구나.
그러니까.
플라이밀에서 연락이 와서 광고해달라고.
진짜요?
어, 지금 이게 총 여섯 가지 맛이야.
네.
원래는 여섯 가지보다 훨씬 더 많아 맛이. 근데 이번에 우리한테 광고 들어온 건 딱 여섯 가지거든?
음.
브라운, 초코, 블랙, 고구마, 콘 시리얼, 딸기. 띠엔한테 저번에 내가 줬던 게 딸기였는데 딸기를 진짜 좋아하더라.
아.
띠엔이 그래서 나한테 딸기 한 박스 달라고.
아, 진짜요?
어, 나 한 박스가 어딨어?
저 이거 예전에 저도 먹어봤는데 전 고구마 좋아해요.
올리브영에서 팔고 있는 거 알아?
아, 어, 몰랐어요.
올리브영에서 판매 랭킹 일 위야. 일 위 단백질.
오.
어, 본 것 같기도 하고.
그 지금까지 누적 판매가 천오백만 개래. 나는 광고 들어오기 전부터 이걸 계속 먹고 있었거든.
어, 알아요. 맞아요.
운동하실 때부터.
연하게 진하게 여기에 맞춰서 그냥 물을 넣으면 돼. 진하게 먹을 거면 여기 진하게, 연하게 먹을 거면 여기 연하게, 요까지 물을 넣으면 되는 거야.
음, 음, 음.
난 그러면 무조건 중간에 맞춰서 넣지.
진짜? 난 무조건 진하게.
아, 진짜?
어, 진하게 먹으면 진짜 맛있어.
열일곱 개 오곡으로 더 꼬숩고 달달한 미숫가루. 초코는 초코맛, 블랙은 흑임자 맛, 그 다음에 고구마는 고구마 맛이고, 콘 시리얼은 옥수수 라떼랑 시리얼 토핑,
어, 이거 맛있겠다. 전 이거 먹어봤어요.
어.
콘 시리얼 맛.
딸기는 딸기 맛.
딸기는 딸기 맛.
<laughs> 딸기 맛.
딸기는 당연히 딸기 맛.
고구마도 고구마 맛.
그리고 여기 보면 단백질 그람수가 적혀있어 여기. 그래서 평균 이십 그램이야.
아, 음.
오.
이건 이십이 그램인데요?
어떤 건 이십이, 어떤 건 십구, 어떤 건 이십이거든.
어, 이것도. 블랙도 이십이.
그래서 요거는 이십이 그램으로 단백질이 조금 더 들어있고, 요거는 십구 그램.
엄청 많은 거야.
근데 약간 공복이거나 아침에 일어났을 때 입맛 없으신 분들 딱 간단하게 먹기 좋겠다.
음, 음.
원래 단백질 먹을 때 우려되는 게 당이거든.
네.
네.
근데 이거는 당을 좀 줄였어.
음.
당은 줄이고 단백질은 높이고.
오.
음.
그러게, 당이 되게 적네요.
어, 당이 제일 적어요. 당류가.
왜냐면 설탕을 많이 먹으면 결국 살찌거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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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 퍼센트.
음.
이 그램. 이 퍼센트밖에 안 돼.
일 그램.
짱이다. 이거 먹어야겠다.
우와. 어, 뭐야? 미숫가루?
응.
오.
그래서 이거 출근할 때 내가 항상 주머니에 넣어왔잖아. 띠엔한테 들키면 한 개씩 뺏기고 했단 말이야.
<laughs>
내 아침 뺏겼어 띠엔한테 항상.
저희 이거 박스째로 있어요?
아니 이게 단데 근데? 그렇게 많지는 않아.
금방 털릴 것 같은데요, 대표님?
나 이거 자.
소화가 편한 식이섬유와 효소가 들어가 있대. 그래서 소화불량이나 더부룩함 없이 깔끔하게 섭취가 가능해.
음. 시중에 파는 그 프로틴 쉐이크 있잖아요. 큰 통으로 되어 있는 거. 그거 한동안 먹다가 소화불량이 너무 심해져서 아예 끊었어.
응?
그리고 비린맛이 제로야. 비린맛이 없어. 진짜 프리미엄 단백질을 사용해서 비린맛 없이 진한 라떼 맛이래. 그리고 품질 좋은 미국산 단백질이랑 우유를 넣었어.
오.
중국산 원료 제로.
요즘 쉽지 않은 건데요, 이거.
일단 이거는 올리브영에서 이 판매 일 위 제품이라 사실 지금 사면 엄청 싸게 사는 거야.
이미 쟁여놓고 먹어야죠.
그러니까
지금 다 뺏어가려고 하는 것 같은데.
<laughs>
제일 중요한 가격.
가격!
가격.
코이티비 전용 세트가 있어.
음.
인기 육 종 맛보기 세트 열두 개.
아, 이거?
아, 두 개씩인가 봐요.
그치, 두 개씩.
음.
그래서 브라운 두 개, 초코 두 개, 블랙 두 개, 고구마 두 개, 콘시리얼 두 개, 딸기 두 개. 이렇게 해서 정상가가 육만 원인데 오십일 퍼센트 할인해서 이만 구천팔백 원.
엥? 절반이잖아?
그치.
응.
그 다음에 인기 육 종 맛보기 세트 열여덟 개짜리. 브라운 세 개, 초코 세 개, 블랙 세 개, 고구마 세 개, 콘시리얼 세 개, 딸기 세 개. 정상가가 구만 원인데 오십이 퍼센트 할인해서 사만 삼천칠백 원.
음?
일곱 개짜리 파우치 두 세트가 있거든? 총 열네 개?
아.
근데 정상가가 칠만 원인데 오십이 퍼센트 할인해서 삼만 사천구백 원.
플라이밀.
구매 링크는 어디서?
아래 고정 댓글 클릭 클릭.
아래 고정 댓글에서.
<laughs>
진하게 연하게 있지. 나는 보통 연하게 먹어.
그래요?
어.
저는
그래야 좀 더 포만감이 있거든.
그래요?
진하게!
연주 진하게. 저는 어
어, 난 너무 진한데? <laughs> 오케이.
연하게.
진하게야!
<laughs> 오케이. 딱 좋았어.
어, 금방 섞이네?
그래?
응, 엄청 잘 섞여.
저 요즘 운동하잖아요.
어.
근데 아침마다 이거 먹으면 되겠다.
어, 벌써 다 섞였어요.
이거 봐봐. 이렇게 하면 돼.
어, 다 튀는데요?
아니야, 이거 물 묻은 거야.
아,
물 다 튀는데요?
어, 안에 뭐 있다.
응.
짱 맛있다.
응.
초코 맛있지?
완전 맛있어요.
어느 게 더 나아?
좀 미숫가루요.
그래? 나는 흑임자. 어른들은 흑임자랑 좀 미숫가루 좋아할 것 같아.
음.
어른들이 좋아할 맛이지.
약간 다크초코인가?
아니?
먹어볼래?
겁나 맛있는 초코.
응.
진짜 그 비린내 없어요.
음.
프로틴 비린내.
맞아 맞아.
확실히 씹는 게 있으니까 물리지가 않는다.
내가 영상에서 이거 몇 번 먹었다고 광고가 들어온 거 진짜 대박 아니야?
<gasps> 그니까요.
한 두 번인가 세 번 정도 내가 이렇게 들고 다니면서 먹는 걸 이렇게 찍었어.
음.
근데 그땐 진짜 별 생각 없이 찍었거든? 한 이, 삼 주 뒤에 메일이 왔어.
대박.
그래서 광고해달라고 이렇게 메일이 와서.
다음에 뭐 먹고 있을까? 대표님 앞에서 뭐 먹으면서.
그러니까. 어, 우리도 자연스럽게.
<laughs>
그래서 이번에 우리가 멤버를 정해야 돼.
아,
아.
그러니까 원래는 내가 어떻게 생각을 했냐면 나, 유나, 연주, 빈, 흥, 마얀 요렇게 여섯 명을 생각했단 말이야.
네.
근데 문제는 흥이랑 마얀이 너무 바빠.
아.
마얀이랑 흥이 프리랜서 모델을 하잖아. 그래서 그 일이 잡히면 못 와.
못 오죠.
출근을 못해.
음.
이번 주 같은 경우도 마얀이 되게 바쁘단 말이야. 그래서 저번 주에 미리 나한테 물어봤어. 자기 이번 주에 그런 좀 예약이 많이 들어오는데 출근 안 하면 안 되냐.
어.
그래서 뭐 알겠다 그랬지. 집에서 벌어지는 그런 에피소드를 찍으려고 하는데 흥이랑 마얀이 집에 안 오면 찍을 게 없어.
음.
그러니까 괜히 흥이랑 마얀이랑 같이 한다고 했다가 영상이 안 나오잖아.
우리끼리, 음.
그러면 구독자분들은 왜 흥이랑 마얀은 없어요? 이렇게 분명히 물어보실 텐데 그러면 어, 다른 일 하러 갔어요. 이상하잖아 답변이.
음.
그러게요.
돈 받고 하는 일인데 그렇게 무책임하게 하냐. 분명 이런 댓글 남긴단 말이야. 그래서 내 생각에는 흥이랑 마얀보다는
생각하신
생각한 사람은 양,
양.
오!
그 다음에 씨엘.
오?
씨엔?
음. 근데 아직 물어보질 않아가지고
아, 뭐예요?
아, 아무 그냥 머릿속으로 생각했지.
물어보고 얘기를 해야죠.
아,
깔끔하지?
어.
네.
방 네 개짜리.
음.
그 화장실이 되게 좋더라고.
그 이름 뭐예요?
이름? 나도 몰라. 봐봐 봐봐. 화장실 봐봐.
오.
그지? 좋지?
네.
뷰가 있는 화장실이네.
일주일에 얼마인지 알아?
얼마예요?
오천사백만 동.
우리 이렇게 각자 검색하면 쿠키 쌓여서 가격 비싸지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나 원래 오천만 동 검색됐는데 지금 오천사백이네? <laughs> 순간 당황했네?
<laughs> 이거 그만 봐.
그만 봐, 그만 들어가. 대충 저런 집이란 것만 알자.
<laughs> 그만
오케이?
네.
삭제. <laughs>
어쨌든 그러면 이번 주 일요일부터 시작.
네.
일단 양이랑 씨엘한테는 내가 따로 물어볼게.
네.
그리고 이걸 촬영하게 되면 좀 보너스를 줄까 하는데 너네는 없어도 되지 않을까?
다.
이번 컨텐츠를 하게 되면 내가 생각한 보너스는 한 천만 동.
오.
그래야 다 같이 좀 열심히 살고 그러지. 그치? 자기 전까지 촬영이야.
아, 아 잠깐만.
<laughs> 자는 순간까지 촬영일 수도 있어.
야, 생각해보면은 일주일이잖아.
응. 어.
근데 생각해봐.
그러면 시급도 안 나올 수도 있어.
그러니까 시급으로 따져야 되나?
아니 아니 봐봐.
그리고 야근 수당.
생각을 해봐. 집세. 일단 집세만 삼백만 원이야. 그 다음에 촬영비 이런 것까지 하면 한 대략 한 이백에서 삼백 정도 나갈 거야, 일주일에. 그러면 대충 육백이지? 보너스 여섯 명에, 아, 나, 나 빼고. 나 빼고 보너스 하면 오천만 동이지? 그럼 거의 팔구백만 원이 지출이 돼.
근데 대표님이 하자고 하신 거잖아요.
그러니까.
<laughs> 다 알죠?
음, 오케이?
네.
오케이. Chủ nhật này
어, 어디지?
anh muốn ờ, làm một cái content mới
응.
mà anh anh đang suy nghĩ là anh đang chuẩn bị thuê nhà, thuê nhà quận hai, xong rồi anh muốn ờ, sáu người sống chung tầm một tuần. Anh, Yuna, Yeonju, Vin, em
Sống chung một tuần.
ờ, sống chung một tuần. Với lại uh, có bonus nữa, bonus mười triệu. Em làm không?
Dạ, tại tuần này em ở nhà có một mình à.
Vậy hả?
Mẹ đi Huế rồi.
Ồ, như vậy là tốt mà. Bắt đầu từ chủ nhật này. Từ chủ nhật này, anh sẽ thuê một cái căn bốn phòng ngủ và sáu người sống chung một tuần.
Dạ. Ồ,
Anh, Yeonju, Yuna, Vin,
Giang.
Yang, với lại em.
Ồ, ồ, em được luôn hả?
Ồ, em muốn sống chung không?
Ồ, ngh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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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ú vị nhưng mà lần đầu tiên em ở với mọi người tại em cũng mới vào mới vào.
À, em muốn làm không? Với lại có bonus nữa.
Dạ.
Có bonus.
Ú,
Có bonus mười triệu.
yêu sếp.
À,
Em biết, em biết nhiều điểm vui. <laughs>
vậy hả? Ồ, thì ngày nào cũng đi chung với em.
Ừm, ngày nào cũng đi chung, mọi người đi chung hả?
Ừ, nấu chung, ăn chung, chơi chung. Cindy, 잘 갔다 왔어?
네? 네.
재밌었어?
너무 재밌었어.
어이구, 요즘 살 많이 빠졌다.
<laughs> 고기 많이 먹었어요.
아, 진짜? 고기는 살 안 찌잖아.
네.
댓글 보면 신디 살 많이 빠졌다는 얘기밖에 없던데. 살 많이 빠졌다고.
아,
어, 쪘다고 아니라 빠졌다고.
나 운동 많이 했죠.
그래? 맨날 운동하고 있어?
네.
어.
퇴근하고 집에 집 가고 운동 많이 했어요.
아, 그래? 요즘 계속 운동해?
네.
그러면 저녁에는 뭐 먹어?
저녁에 안 먹어요.
안 먹어? 아예 안 먹어?
네, 진짜 안 먹어요.
단백질 같은 거 안 먹어?
담배?
단백질. 담배 말고.
담배, <laughs> 담배 뭐야, 대표님.
담배 한 대 펴야지 이렇게. 하... 졸라 힘들다.
아니야, 나 아메리카노 매일매일 마셨어요. 아메리카노만.
그래? 그래, 단백질 같은 거 좀 먹으면 좋은데.
음,
운동하면서 단백질 먹으면 살도 빠지고 근육도 생기고.
음, 음, 없어요.
없어? 진짜? 아이고, 어떡하냐. 좀만 있어봐봐.
아?
잠깐만.
짜자잔.
<laughs> Ủa cái này ờ 먹었어요.
이거 한국에서 엄청 유명한 거야.
Em biết rồi, em biết cái này rồi. Có nghĩa là giúp giảm cân nhiều.
아, 진짜? Đúng rồi. 짜자잔.
<laughs> 너무 좋아요.
진짜 이건 고구마, 이거는 콘 시리얼.
네. 콘.
다음에 내가 많이 구해서 줄게. 다음에.
감사합니다.
음, 실.
Ồ, pha nước.
어.
양은 딸기 맛.
<gasps> Pinky
Màu hồng.
<laughs>
Taiki.
Đúng, màu hồng, đúng luôn.
Cảm ơn anh coi.
엠비 올리브영 đúng không?
Dạ biết.
어, 올리브영 cái này bán nhiều nhất.
À, ờ đúng đúng đúng. Ờ, đúng rồi.
Số một. 양이랑 찔 한 대.
아, 진짜요?
음.
오케이.
그리고 보너스 준다니까 너무 좋아하던데.
<laughs> 역시.
Nha, không phải vì bonus đâu.
Tại vì bonus có
<laughs>
Ừ.
bonus đúng không?
À nha. Em đồng ý trước khi nói về bonus.
Nhưng mà cũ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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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ui mà.
진짜?
Ừ, cũng vui.
Đúng không?
<laughs> 초코와
Ừ.
딸기.
Ừ, ừ, vô, ừ.
아이씨.
Thôi vô, ừ.
아, 이상해 얘.
Ừ.
<laughs> 역시 변태 맞구만.
진짜 변태예요. 진짜 심각해요.
아 진짜?
네.
왜 뭔데?
Ừ, 뭐야? 뭐야?
아, 이런다니까요?
매주 먹을래?
이거 뭐야?
먹었어.
음.
<laughs> 왜 저러는 거야 진짜.
Cái gì vậy?
변태라서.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어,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음.
Giảm cân rồi mà.
Giảm chưa?
<laughs> Giảm rồi mà.
À, giảm rồi hả? Không bé, không bé.
<laughs>
<laughs> 저렇게 매기네요?
Em không dám nói gì luôn.
<laughs> 요즘 신카다시안이라고 부르거든요.
엥?
응.
에?
엥?
신카다시안.
심카다시안? 알겠어.
Bít, bít bít.
다음에 한번 보자.
빅 버, 빅 버.
Big Boss.
어, 신카다시안.
Big Boss.
<laughs>
우리 동거 컨텐츠 하기로 했거든? 다 같이 사는 거.
아, 네.
그래서 나랑 비니랑 연주랑 유나랑 마얀이랑, 아 아니 마얀이 아니라 양이랑 씨엘.
그 시- 시네요?
시, 시네?
시네 누- 누구요?
씨엘.
시 아, 단. 단 누나.
어, 탄. 그치.
아,
그렇게 여섯 명이라 하기로 했어.
오, 재밌겠다.
그리고 보너스도 있어. 천, 음.
저만도 이야 이주예요.
어, 일주일 동안 같이 살고 내가 천만 동 줄 건데 비는 안 주려고.
오, 좋아요.
<laughs> 어, 다 같이.
다 같이? 와,
빈 돈 많잖아. 안 줘도 되잖아.
저도 돼요.
아, 줘도 돼?
<laughs>
안 주면 안 돼?
안 될 수도 있어요.
<laughs> 안 될 수도 있어.
<laughs>
그러면 이번 주 일요일이다.
이번 다음 주까지.
일요일부터 다음 주 일요일까지.
네, 좋아요.
오케이?
네. 그럼 월요일부터 시작할 거예요?
아니, 일요일부터.
아, 월요일.
방금 일요일부터라고 얘기했잖아. 일요일부터 다음 주 일요일까지.
알겠습니다.
오케이?
네.
하이파이브.